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어, 다르고에서 나온 어, 포켓몬 어, 미니 피규어하고 어, 포켓몬 하나가 들어있는 제품인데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어, 지우의 디피 버전 어, 하고 꼭 꼬부기 어, 어, 포켓몬입니다. 자, 이 제품인데요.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고요. 네 개 세트가 한 이천오백 원 정도. 근데 국내에 들어오면 얼마 받을지 모르겠지만 한 이천 원 정도 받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된 캐릭터를 가져다가 이렇게 만들었는데, 뭐 여러분도 그냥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어, 수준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저 꼬마 거북이 어, 포켓몬이고요. 어, 딱딱한 등껍질로 뭐 어, 적들을 뭐 이렇게 방어하기도 하고 공격하기도 하고 뭐 물을 뿌는다고 하기도 하네요. 뭐 수영도 잘하긴 하는데 처음에는 요게 좀 껍데기가 좀 약했었는데 이게 좀 자라서 단단해지면서 단단한 등껍질로 변하면서 나중에는 어니부기로 어, 진화하는 캐릭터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요 지우 같은 경우에는 어, 포켓몬스터 디피 버전에 나오는 복장을 입고 있는 것 같은데요. 포, 포켓몬스터 디피 같은 경우에는 포켓몬스터, 포켓몬스터 에이지 어, 다음에 나오는 어, 그런 시리즈라고 그러네요. 자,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두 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자, 이렇게 총 네 개 시리즈가 들어가 있고요. 설명서는 그냥 옆에만 그냥 간단하게 써 있네요. 자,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할까요? 자, <clears throat> 카드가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. 카드 한 장 이렇게 들어있어도 그냥 지수 써 있는데 상당히 높은 것 같고요. 뒤쪽에는 뭐 별건 없네요. 자, 그리고 개봉해 볼까요? 짜자자잔 짜잔. 거북이를 어떻게 표현했을까? 자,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끼워주시고 다리 두 개 마저 들어오시고, dargo 같은 경우는 보통 그 요즘 투명 블록 많이 만들죠. 많이 만드는데 뭐 웬일로 또 이런 것도 만들었는데 또 어디서 베꼈는지 창작을 했는지 확실히 모르겠지만 어, 라이선스 계약을 맺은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짝퉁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나노블록, 카와다에서 나온 나노블록에 보시면 정품이 있습니다. 예, 물론 그건 이제 레고는 아니고 좀 작은 블록인데 이렇게 반팔 입고 있고요. 자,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얼굴 좀 잘 보여드리자. 자, 이렇게 얼굴 되어 있고요. 몸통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, 자, 뒤쪽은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뭐 모자 씌워주시면 되겠고, 위쪽에 로고 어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요게 어, 그 뭐야, 디피에 나오는 그 캐릭터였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미니 피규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가 어디 갔나요? 자, 뭐 별건 아니고 <laughs> 이렇게 요런 블록에다가 자, 얼굴 이렇게 한쪽에다 끼워 주시고요. 어, 등껍질을 앞에다 붙여줍니다. 자, 등껍질을 앞에다 붙여주시고, 자, 양쪽 팔 <laughs> 이걸로 그냥 끼워버리고, 그 다음에 자, 꼬리, 뒤쪽에다 하나 <laughs> 끼워주시고 간단하다. 자, 레고 뭐 크리에이터 같은 거 보면 뭐 저기 까마귀 새 같은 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데 그런 거랑 비슷한데 이제 얼굴만 미니 피규어 이런 식으로 이제 갖다 붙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되게 많이 닮았는지 어떤지 모르겠네요. 요건 뭐 집에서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하셔서 미니 피규어 껴주시, 피규어 껴주시고 이렇게 껴주시면 완성이 되는 제품이네요. 하여튼 뭐 아주 멋지다기보다는 뭐 그냥 어, 포켓몬을 이런 것도 만드네 어, 싶은 생각이 드는데, 관심 있으신 분 한번 만들어 보시고 국내 나오면 아마 한 이천 원 정도 네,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놀러가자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